충격적으로 집값 하락하는 이곳, 계속 가격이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직 정상으로 가려면 더 기다려야겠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쓰 부동산입니다. 180도 바뀐 주택시장, 값도 거래도 뚝, 침체기 전환. 서울아파트 하락거래가 상승거래 2배 수준. 서초 용산마저 서울 25개구 아파트값 모두 하락. 잠실 아파트값 5억 뚝, 체감 하락폭 더 크다. 왜? 오늘 소개할 곳은 바로 잠실 아파트값 5억 뚝입니다. 정말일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런 말들이 있어요.
17억에 파시는 분 잘하신 듯. 더 밑으로 내려가기 전에 잘 파셨다. 와, 뭐가 이리 다이나믹하냐. 올라가는 건 우상향인데 떨어지는 건 폭포수네.
라는 말들이 있습니다. 5억이 폭락했습니다. 서울에서 바로 송파구에서 잠실동, 잠실동에는요 이렇게 아파트, 갤러리아 팰리스부터 레이크 팰리스, 리센츠 쭈루루루룩 아파트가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 오피스텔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 중에 5억 폭락한 이곳은 바로 잠실 새내역 앞쪽에 있는 엘스 아파트입니다. 엘스 아파트, 리센츠 아파트, 트리지움 아파트 이 세 군데 실거래 현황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엘스 아파트입니다. 25평 59 타입이죠. 자, 여기 보면은 7월 29일 17억, 작년 9월에 최고가 21억 9천입니다. 그 차이는 4억 9천. 자, 그 다음으로는요 84타입 34평입니다. 최고 금액가는 작년 10월 27억에 올해 7월 달에는 22억 5천입니다. 그래서 4억 5천 정도 떨어졌다. 동의 위치, 층수 차이가 있겠지만은 금액만 봤을 때는 확실히 이 정도 떨어졌다. 자, 이번에는 바로 옆에 있는 리센츠 아파트입니다. 59타입 25평이죠. 5월 달에 최고 금액가를 찍었습니다. 신기하죠? 매매 20억 8천입니다. 14층이었네요. 자, 여기는 오히려 가격이 올랐다. 자, 리센츠 84타입 33평입니다. 5월 달에 22억 5천, 4월 달 최고 금액가는 26억 5천입니다. 그러면은 4억이 빠졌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바로 아래 트리지움입니다. 26평이고요. 7월 달에 17억 7천, 작년 9월 달에 최고 금액가 19억 4천5백입니다. 그러면 약 1억 7천5백 정도의 금액이 좀 떨어졌다. 자, 이번에는 34평입니다. 7월 달에 21억, 작년 9월달 최고 금액가 찍었네요. 24억 5천이 되겠습니다. 그 금액 차이는 3억 5천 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까지 잠실동, 잠실 새내역 주변에 있는 엘리트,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아파트를 확인을 해봤습니다. 잠실동만 확인하기엔 좀 섭섭한 면이 좀 있겠죠. 이 아래쪽 송파역 쪽에 있는 대단지 헬리오시티 확인. 자, 위쪽으로 보면은 여기 몽촌토성역 쪽에 있는 잠실 파크리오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잠실 나루역도 있어요. 자, 먼저 헬리오시티입니다. 25평이고요. 작년 9월 달에 최고 금액가가 찍혔네요. 20억 9천. 올해는 안 찍혔다. 실거래가가 나오진 않았다. 왠지 이 정도 선에서의 금액들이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 다음으로 33평입니다. 8월 달에 20억 9천, 6월 달에 20억 2천 정도. 자, 최고 금액가는 작년 9월입니다. 23억 8천, 23억 8천. 자, 그래서 약 3억 6천 정도 떨어졌다. 자, 그 다음은 파크리오입니다. 59타입 26평. 자, 6월 달에 19억 1000이었습니다. 최고 금액가 작년 10월 20억이었었습니다. 그 차이 9천만 원. 많이 떨어지진 않은 편인가요? 자, 이번에는 33평입니다. 6월 달에 21억 1,500만 원. 작년 8월 달에 최고 금액가 25억 3천만 원 되겠습니다. 그 차이는 4억 1,500만 원입니다. 층수와 동 차이는 있겠습니다만은 딱 금액만 봤을 때는 파크리오 국민평형 4억 정도는 떨어졌다. 자, 이렇게 실거래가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 정리하는 화면 보여드릴게요. 25평에서 26평 59타입이죠. 잠실 S 4억 9천 떨어졌다. 리센츠 현재 최고 금액가 갱신. 트리지움 1억 7천5백 떨어졌다. 헬리오시티 최고 금액가 갱신. 파크리오 9천 떨어졌다. 33평에서 34평 엘스 4억 5천 떨어졌다. 리센츠 4억 떨어졌다. 트리지움 3억 5천 떨어졌다. 헬리오시티 3억 6천 떨어졌다. 파크리오 4억 1,500 떨어졌다. 자, 이렇게 보면은 실거래가 떨어지고 있는 거 느껴지네요. 강남 3구로 보여지는 송파구의 잠실동, 많은 호재가 예상되는 그 잠실동에도 떨어지고 있고 그 주변에 있는 헬리오시티나 파크리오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기사에 5억 떨어졌다라고 하는 거, 잠실 엘스 4억 9천 떨어진 거를 5억 떨어졌다라고 기사화 된 부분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언제까지 떨어질까요? 과거 하락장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실 엘스를 가져왔습니다. 2011년도 1월부터 2016년도 12월까지의 그래프, 34평 기준의 이 그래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 아파트 단지, 여기 리센츠 트리지움도 같은 평수 확인을 해보면은 비슷하게 매매 가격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래프 역시 입지가 동일한 엘리트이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갈 때는 같이 올라가고 떨어질 때는 떨어졌다 같이. 서울 송파구 잠실동, 자, 여기 들어가서 자, 잠실 엘스 매매만 체크 34평 2011 10년에서부터 한 15년 정도 그래프. 자, 여기 보면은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거래량이 보이죠. 하락하고 있는 2011년도 12월 12건, 12년도 1월 4건, 11건, 10건. 자, 점점 하락 거래들이 일어나다가 더 하락 거래 6건, 12건입니다. 그래서 11년도 하반기에서 자, 요 정도까지 볼까요? 13년도 7월 정도까지 엘스 아파트의 하락장이라는 겁니다. 한두 달 하락이 아니고 6개월 하락이 아니고 무려 1년 이상의 하락 기간이 보인다라는 거죠. 그리고 건수를 보면은 한두 건의 하락 거래가 아니고 10건 이상의 건수들이 계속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잠실 엘스 34평 요 하락 거래, 여기도 22억 5천 여기도 보이기는 하는데 점점 점점 하락 거래들이 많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들이 조금 조금씩 꺾이면서 건수들이 많이 늘어날 거라고 예상이 좀 되긴 하죠. 이 몇 건이 이렇게 하락 거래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죠. 그래서 계속 기다리기만 하면 될까요? 아니죠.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해서는 구축을 매수하기 위해 또는 청약을 기다리는 분들은 청약 준비 꾸준히 해야겠죠. 얼마만. 그리고 1주택자들은 상급지로 갈아타기 위해서 계속 시장 상황을 살펴봐야 됩니다. 이렇게 네이버 부동산에 가서 방금 봤던 이런 송파구의 동일 매물 꾸고 최신순 랭킹순으로도 보면서 평수 체크해서 꾸준히 확인을 해봐야겠죠. 1주택자가 상급지로 갈아타기 위해서 자신의 주택과 이동하려고 하는 그 지역의 금액과의 그 갭 차이도 체크를 해야 되고, 새롭게 매수를 하기 위해서라도 이렇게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져 있는 매물들도 꾸준히 체크를 하고, 더 적극적으로는 직접 부동산에 전화도 실제 방문도 해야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지켜봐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2023년, 2024년까지도 꾸준히 잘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하지마 아닙니다. 각자 상황에 맞게 잘 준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영상을 빠르게 확인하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